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천백십구 회차 로또 딱 한 수 예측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로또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하나만 예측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지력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로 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만 살펴봅니다. 천백십팔 회차 십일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사십오 번, 보너스가 삼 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십 번대에서 다섯 개가 출연했고요. 사십 번대에서 하나가 출연했습니다. 십 번대에서 사 연번이 출연했고요. 십일 번, 그 사이에 십이 번만 있었으면은, 어, 십 번대에서 육 연번이 출연할 뻔 했습니다. 정말 직전에는 적중하기 상당히 어려운 그런 회차였습니다. 자, 그래도 직전 회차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계십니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일 번을 적중하신 분은 테이폭스님, 춘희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십삼 번은 영혜님, 신인상님 역시 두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십사 번은 행복산자님, 코코린님, 빛나님 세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십오 번은 행복산자님, 코코린님, 빛나님, 영우님, 충성님, 전영용님, 윤정수님, 수선아님, 철미님 해서 총 여덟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 행복산자님, 코코린님, 빛나님은, 어, 십사, 십오 하셔서 연번을 적중해 주셨습니다. 십육 번은 전영용님, 수선아님, 꼬미님 해서 세 분이 적중해 주셨는데 여기서 역시 전영용님과 수선아님은 연번을 적중해 주셨습니다. 사십오 번은 답사이로 막가님, 조건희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그리고 삼 번을 적중하신 분은 호랑나비님, 일체유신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직전에는 상당히 어려운 회차였습니다만 그래도 연번을 적중하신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직전 회차는 또 연번을 적중하신 분들 많습니다. 연번을 적중하신 분들은 오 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더 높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 모두 오 등 이상 많이 당첨되셨길 바라면서, 자, 가장 먼저 통계부터 볼 거예요. 통계에서는 아, 십오 번을 가장 많이 보셨는데 십오 번만 또 딱 적중하셨습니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 예측에서도 십오 번, 예지력 강자분들도 십오 번, 실전 강자분들도 십오 번, 이 중에서 이제 예지력 강자분들 연번이 있었기 때문에 십오 번만 적중하셨습니다만은 그래도 보이지 않는 연번이 있었기 때문에 아, 두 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직전에는 거의 확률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쭉 적중하신 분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우리 행복산자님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적중하셨습니다.
자, 우리 행복상자님은 이십이, 이십삼에서 십사, 십오로 수정하셨습니다. 이걸 수정한 것을 제가 나중에 봤습니다. 십사, 십오로 어, 수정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호님입니다. 소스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달리 로또입니다. 지난주 당첨되셨는지요? 천백십팔 회 화이팅 하는 한 주 되십시오. 강력수 십오 번입니다. 야, 역시 용호님은 뭔가 모르게 조금 그 예지력이 남다릅니다. 용호님 역시 예지력이 조금 남달리 로또 답습니다. 보니까 강력수 십오 번 적중하였습니다. 일체유신님 영 번, 이 번, 삼 번 하셔서 삼 번 적중하였습니다. 쭉 봅니다. 또 한참 내려가네요. 쭉, 아, 전부 이천십 번 대만 보신 분들이 적중하셨기 때문에 답사이로 막가님 사십오 번 적중하였습니다. 아, 우리 적중하신, 적중하신 분들만 좀 이렇게 찾아서, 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정말로 하나의 재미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우리 딱 한수 예측에서 적중하신 분들만 찾아서 이렇게 조합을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답사이로 막가님도 사십오 번 적중하셨습니다. 조건희님 사십사, 사십오 하셔서 역시 사십오 번 적중하셨습니다. 영애님 관심수 십삼 요 하셨는데 십삼 번 출연했습니다. 신인상님 십이, 십삼 하셔서 십삼 번 적중하였습니다. 어, 영애님이 두 번 올리셨나요? 여기는 딱 한 수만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엔 지나가겠습니다. 폭스님, 테이폭스님 십일 번 적중하였습니다. 쭉 봅니다. 우리 충성님 십오 번 적중하였습니다. 전영영님, 아, 십오, 십육 예상합니다. 역시 연번 둘 다 적중하셨습니다. 어, 소스넷님 대박나세요 하셨습니다. 소스넷 회원님 대박나셨네요. 화이팅 하셨습니다. 역시 힘주셨네요. 어, 닉네임을 안 써주셨네. 차수에서 적중하셨습니다. 닉네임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닉네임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호랑나비님 이 번, 삼 번 하셔서 삼 번 적중하셨습니다. 꼬미님 십육 번 적중하셨네요.
쭉 봅니다. 철민님 십오 번 적중하셨습니다. 어, 우리 춘희님 십, 십일 하셔서 십일 번 적중하셨습니다. 코코리님 십삼, 십사 연번 하셔서 둘 다 적중하셨습니다. 로또가 점점 어려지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몇 번을 하셨나요? 아, 십구 번을 보셨군요. 빛나님 십사, 십오 하셔서 두 수 다 적중하셨습니다. 윤정수님 부처님 오신 날 십오 봅니다. 적중하셨습니다. 십오 번. 음, 아, 닉네임을 안 써주셔서. 아, 박이나 로또님이십니까? 제가 아, 박이나 로또님 요걸 클릭해서 갔다 오느라고 또 잊고 기록을 하지 않았네요. 제가 별도로 기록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별도로 박이나 로또님 닉네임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도로 기록하겠습니다. 아, 우리 수사님 역시 십육, 십오 하셔서 두 수 다 적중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직전에 자 적중하신 분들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직전에는 유난히 십 번대만 출연하고 사십오 분 외에는 십 번대가 다 출연했습니다. 유난히 또 연번이 많았기 때문에 아, 제가 빠뜨리지 않고 기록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어, 연번 적중하신 분들은 오 등 이상 모두 당첨되셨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연번은 넣고 조합을 하면은 오 등은 많이 당첨되시죠. 거의 오 등은 당첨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직전에 자 적중하신 분들 쭉 한번 살펴봤고요. 이번 회차는 천백십구 회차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딱한수예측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